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이죠? 오늘은 갑자기 이렇게 새로운 모습으로 와가지고 여러분 다들 깜짝 놀라셨을 수 있는데 오늘 제 코디 어떤가요? 이게 다 테무 제품들이거든요. 오늘의 영상의 컨셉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제 테무 제품으로 겟레디윗미를 하는 그런 영상을 한번 가지고 와봤고요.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오늘 제가 영상에서 추천드릴 이런 테무템들 같은 경우에는 테무 앱에 들어가셔서 dwh9639 검색하시면은 이게 제 코드거든요. 이 코드를 검색하시면은 제가 추천하는 오늘의 제품들이 다 나올 뿐더러 제가 관심 있어하는 저의 장바구니 목록까지 다 나오니까요. 이 코드를 검색하셔가지고 나오는 물품을 구매를 하시면 최대 90% 할인가로 구매가 가능하시고 또 13만원어치 쿠폰팩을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저의 테무깡을 한번 보시고 괜찮은데? 한번 사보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dwh9639 코드를 테무 앱에 검색하셔서 꼭 이득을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물품이랑 쿠폰 링크는 제가 다 더보기란에다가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꼭 dwh9639 코드 검색창에 입력하셔가지고 가성비 있는 쇼핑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만한 소포가 왔거든요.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산 거는 요건데요. 요 아이스 롤러거든요. 이제 이걸로 메이크업 전에 붓기를 좀 빼려고 요거를 사봤는데요. 이게 다른 아이스 롤러보다 좋은 게 안에 약간 개구리알 같은 게 들어있거든요. 요게 이제 다 얼면서 완전 시원한 쿨링 효과를 준다고 합니다. 장시간 마사지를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나중에 메이크업 영상을 찍거나 할 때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산 거는 요 토너팩을 한번 사봤는데 요게 쭉쭉 늘어나는 토너팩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리뷰 수도 되게 많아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뜯는 거네요. 하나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거 하려고 토너도 준비해왔는데 자, 일단 토너를 묻혔고요. 자, 이렇게 펼쳐봤는데 늘어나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오! 오, 잘 늘어나네? 그래서 이거를 이런 식으로 팩을 해주면 된대요. 그래서 이거를 이마에 하나, 중안부에 하나, 턱 쪽에 하나 이런 식으로 팩을 해주려고 사봤고요. 아주 아주 만족스러운데? 그 다음으로 산 거는 제가 요거를 한번 사봤는데 이게 이렇게 봐서 뭔지 모르겠잖아요. 이게 뭐냐면 실리콘 귀 리프팅 스티커라고 하는데 이거를 제가 왜 샀냐면 약간 귀가 제가 그렇게 잘 보이지가 않아서 귀가 이렇게 나와 있으면 되게 얼굴도 작아 보이는? 그리고 코스프레 하거나 이럴 때 유용할 것 같아서 실리콘 귀 리프팅 스티커를 한번 사봤는데 얘가 귀를 이렇게 앞으로 나와 보이게 하게 해주는 그런 스티커라고 해요. 그래서 이걸 한번 사봤는데 바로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장을 꺼내줬고요. 한 10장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생겼고 내가 잘 붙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오! 오! <laughs> 오! 완전 원숭이가 됐는데? 오! 헉, 잘 샀다. 왼쪽도 한번 붙여줘볼게요. 붙이기가 조금 어려워. 오! 오, 붙여줬어요. 어때요? 지금 약간 코드 쿤스트님 귀가 됐는데 어떤가요? 좀 약간 중국 미녀 언니들 보면 귀가 다 이렇게 나와 있던데 설마 이걸 붙이신 건가 다들? 완전히 얼굴도 작아 보이잖아. 네, 이렇게 한번 붙여서 봤는데 귀가 좀 더 잘 보이는 그런 느낌이네요. 잘 산 듯. 코스프레 할 때 애용할 것 같은 느낌? 그리고 머리 때문에 이제 스티커가 보이진 않아요, 잘. 이렇게 붙여줬고요. 그 다음으로는 제가 뭐를 샀느냐. 귀 리프팅에 이어서 아주 그냥 얼굴형도 바꿔줘보려고 페이스 리프팅 테이프를 한번 사봤거든요. 이게 진짜 리프팅이 되는지 그리고 접착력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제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한 10매 정도 있는 것 같아요. 두 개로 나눠져 있고 이렇게 또 이렇게 돼 있고 근데 생각보다 얇다. 오, 밴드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반창고처럼. 근데 이거를 붙일 때 그냥 머리에 붙여야 되나? 근데 제가 좀 이따 가발도 산 게 있어가지고 그 가발망 위로 한번 붙여볼게요. 코스프레 할 때처럼 진짜로. 이 가발을 한번 사봤는데요. 이게 카라멜 브라운 색상의 가발이더라고요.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가발망이 있고요. 이제 망가질 차례네. 여러분들한테 이런 모습 보여드리고 싶지 않았지만 어쩔 수 있나. 이런 모습 보여드리고 싶지 않았는데. 이제 이 가발을 써주겠습니다. 머릿결 다 빼. 앞머리 왜 이렇게 아니야. 이거 따듬으면 좀 괜찮아질 거야. 오케이. 지금 시야가 확보가 안 돼서 그냥 앞머리를 좀 깎아볼게요.
페이스 리프팅 스티커를 붙이기로 했네. 오케이, 페이스 리프팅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일단 이걸 벗고 다시 원시인의 상태로 조금 고양이상이 되고 싶다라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이네요. 화장을 해서 접착력이 떨어지는 것 같으니까 물티슈로 붙일 곳을 지워주고 이거를 해서 이게 맞나? 이렇게 해줬고 이렇게 조금 수습을 다 해줬는데 이 정도면 not bad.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거는 이 핀인데요. 완전 귀여운 핀을 한번 사봤습니다. 새싹핀이에요, 새싹핀. 이렇게 꼽아볼까? 어때요? 이거랑 또 그 다음으로 제가 산 거는 요 브러쉬들을 좀 사봤거든요. 첫 번째로는 이거를 샀는데 이거는 3D 코 쉐딩 브러쉬인데요. 되게 이렇게 생긴 게 좀 비스듬하게 생겨서 쉐딩이 뭔가 잘 될 것 같은 느낌이어서 한번 사봤고요. 바로 한번 해줘 보겠습니다. 제가 기본 메이크업은 하고 왔는데 이거 앞머리 까야겠다. <laughs> 이렇게 까주고 왔는데 좀 카강님 같으네요. 또 메이크업 쉐딩 한번 해보겠습니다. 묻혀가지고 오늘 기본 메이크업도 살짝 도우인 메이크업으로 하고 왔거든요. 이렇게 쉐딩을 다 해줘봤는데 어떤가요? 추천합니다. 이거랑 그 다음으로 산 게 요건데 이게 파우더 브러쉬거든요. 이렇게 돼 있네요. 파우더 처리 한번 해줘보겠습니다. 확실히 브러쉬 면적이 넓어서 잘 되긴 하네요. 브러쉬 모량도 많고 보들보들하네요. 추천합니다. 이거랑 그 다음으로 산 게 또 브러쉬인데 이게 블러셔 브러쉬거든요. 제가 원래 쓰던 브러쉬는 조금 제가 방금 쓰던 이 파우더 브러쉬처럼 좀 면적이 넓은 브러쉬를 썼었는데 이거는 제가 원래 쓰던 거에 비해서 좀 더 납작한 느낌? 그래서 뭔가 이렇게 얹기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 한번 사봤고요. 바로 얹어보겠습니다. 약간 진짜 제가 바르고 싶은 범위에만 딱 올라가는 느낌? 원래 쓰던 브러쉬는 면적이 되게 넓어가지고 중구난방으로 발리는 느낌이라면 이거는 되게 제가 바르고 싶은 부위에만 딱 잘 올라가는 느낌이네요. 저는 딱 여기에만 올리고 싶었거든요. 근데 딱 거기만 올라가니까 되게 마음에 드는데?
이러고 콧잔등에도 살짝. 맞아, 이 콧잔등에 바를 때도 이런 브러쉬가 되게 잘 발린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바르기가 좋으니까 코끝에랑 턱끝도 살짝. 헉! 너무 괜찮은데? 이러고 그 다음으로 산 거는 제일 기대하고 있는 이 하이라이터 브러쉬인데요. 샵 같은 데 가면은 하이라이터를 꼭 이런 납작한 브러쉬에다가 해가지고 발라주시더라고요. 근데 되게 제가 원래 쓰던 브러쉬는 되게 총알 브러쉬 같은 브러쉬를 썼었는데 발색이 좀 뭉치는 느낌이어서 이런 납작 브러쉬를 좀 사봤고요. 한번 써보겠습니다. 근데 코에는 이렇게 바르는 게 맞나? 이거 살짝 광대용인 것 같긴 해. 헉! 아, 이래서 다들 <laughs> 납작 브러쉬 쓰는구나, 하이라이터 할 때. 지금 보이시나요? 광표현? 해줬고요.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제가 속눈썹을 한번 사봤는데 이거랑 이거를 샀는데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약간 여우 속눈썹이라고 해서 전부터 한번 사보고 싶었던 그런 쉐입의 속눈썹인데요. 이게 살짝 사선으로 이렇게 나 있거든요. 원래 일반 다른 속눈썹들이 이렇게 컬이 들어가 있는데 이건 살짝 사선으로 이렇게 더욱더 고양이 눈매를 만들어줄 수 있는 약간 그런 속눈썹이거든요. 오늘은 이거를 한번 써보고 싶은데 맞아. 제가 색상을 브라운 색상으로 샀던 것 같아요. 이것도 되게 예쁜 연한 갈색 느낌의 속눈썹입니다. 오늘은 이거를 한번 붙여줘 볼게요. 이거를 구매를 하면 속눈썹 풀은 따로 안 오니까 여러분들 속눈썹 풀은 별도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원래 쓰던 제품으로 해볼게요. 저는 항상 속눈썹 풀을 여기다가 짜가지고 써요. 그리고 이런 속눈썹 붙일 때 이런 사선 핀셋이 되게 편하거든요. 추천드립니다. 일단 하나만 붙였는데 개 이쁜데? 나머지도 붙여주고 올게요. 이렇게 지금은 한쪽 눈만 붙이고 왔는데 어떤가요? 좀 더 고양이상 같나? 조금 더 여우상 같은 느낌? 근데 조금 자연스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불호일 수도 있어요. 좀 화려한 느낌이라. 오늘 제가 이 속눈썹 때문에 도우인 메이크업을 하고 왔기 때문에 잘 어울려 보이는 걸 수도 있어요. 나머지도 한번 붙여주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양쪽 다 붙여주고 왔는데 어떤가요?
저는 진짜 만족스러운데 이렇게 속눈썹도 한번 붙여주고 와봤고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요거예요. 이거는 파우치거든요. 요런 약간 메쉬 파우치를 사봤는데 하트 도트 포인트가 이렇게 있고 메쉬망이에요. 위아래가. 약간 수영장 갈 때 들고 가기 좋을 것 같은 느낌? 이제 곧 여름이니까 화장품을 놓고 다니려고 사봤습니다. 이렇게 넣었는데 이렇게 손잡이도 있어. 짱 귀여워. 이제 여름에 수영장 갔을 때 이렇게 들고 다니면 귀여울 듯? 다음으로는 옷들을 한번 사봤는데 제가 오늘 어울릴 의상들을 한번 가지고 왔는데 겟레디윗미잖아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블라우스! 반팔 블라우스를 세 종류를 샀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좀 입어볼게요. 일단 요거부터 좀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딱 봤을 때 핏이 안 예쁠 수가 없는데? 입어보고 올게요. 이거 입고 와봤는데 어떤가요? 저 진짜 대만족! 예전부터 이렇게 좀 슬림한 핏의 셔츠를 가지고 싶었는데 진짜 완전 예쁜데? 사진에서 봤던 거랑 똑같은데? 진짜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산 거는 이건데요. 한번 뜯어볼게요. 이것도 S 사이즈고요. 뭐예요? 진짜 너무, 너무 예쁜데? 왜 예쁘지? 여기에 이 프릴 디테일이 있는데 이것도 너무 예쁘고요. 아니 핏이 이게 아니 핏이 이게 맞아? 아니 가격이 이렇게 싼데 이렇게. 이거 너무 예뻐요. 바스트부터 웨이스트까지 떨어지는 라인도 진짜 예쁘고 그러니까 이렇게 돼요, 핏이. 진짜 그 사진에서 봤던 모델 핏 그대로 나오는데? 다음으로는 요거를 샀습니다. 요것도 블라우스인데요. 이거는 지금 머리에 조금 더 잘 어울리는 스트라이프 블라우스고요. 이것도 재질이 너무 좋은데? 그리고 여기 단추에도 이 체크 스트라이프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입어주고 왔는데 오늘 코디하려고 샀고요. 아 진짜 너무 마음에 든다. 그리고 이 소매 라인이 너무 마음에 드는 게 반팔 와이셔츠 중에 좀 소매 라인이 애매하게 떨어지는 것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거는 딱 팔뚝살 보완해주기에 최적화된 기장이라서 원래 살짝 여기까지가 팔뚝이 조금 두껍잖아요.
그래서 여기만 이렇게 딱 가려주고 통도 있어가지고 팔도 더 얇아 보이는 느낌? 강추입니다. 강추. 그 다음으로 산 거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자를 한번 사봤는데 착용을 해볼게요. 이렇게 약간 그냥 얹는 <laughs> 느낌으로 써야 될 듯 오늘은? 제 요만한 머리가 다 안에 들어가 있어서 들어가지가 않음. 약간 이런 느낌? 괜찮네요. 이렇게 해줬고요. 다음으로 또 산 거는 제가 이제 여름이니까 반바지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색상 반바지를 한번 사봤고요. 이렇게 입어주고 왔는데 어떤가요? 저 진짜 대만족입니다. 옷들이 진짜 재질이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당황스러워. <laughs> 다음으로는 단색 종아리 양말을 한번 사봤고요. 회색이랑 흰색이랑 아이보리색이랑 검은색 4개네요? 4개가 들어가 있는데 5,168원이에요. 오늘은 아이보리 색상을 한번 신어주겠습니다. 이런 느낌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거는 목걸이를 한번 사봤는데 두 개를 총 사봤거든요. 하나는 이렇게 모기향처럼 생긴 목걸이를 한번 사봤어요. 완전 귀엽죠? 요거를 한번 사봤고 다른 하나는 요건데 이거는 하트 펜던트 목걸이에요. 아, 너무 예쁜데? 이런 느낌으로 매주시면 되시겠습니다. 폰 케이스를 샀어요. 헉, 이렇게 폰 케이스를 한번 사봤습니다. 아니, 개 귀엽잖아. 너무 마음에 듭니다. 여보세요? 이런 느낌. 다음으로는 우산을 사봤는데요. 보이시나요? 얼핏 보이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장마철을 대비해가지고 우산을 한번 사봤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름철에 잘 쓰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거는 아니 뭐 끝이 없네요. 끝이 없어. 제가 무려 테무에서 산 거 중에 제일 비싼 거, 이때까지 소개해드린 것 중에 제일 비싼 이 65,000원짜리 카메라를 한번 사봤는데요. 이게 리뷰가 그렇게 좋더라고요. 한번 어떤 감성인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 메모리 카드까지 32기가 좋은데? 어? 그리고 이렇게 렌즈 닦아주는 닦기까지 들어있어요. 야무진 구성인데? 매뉴얼 이렇게 대망의 카메라를 한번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보리 색깔을 샀던 걸로 기억하는데 헉! 졸라 예쁨. 아니, 너무 예쁘잖아. 너무 예쁘잖아. 그리고 이렇게 필름이 이렇게 붙어있고 이렇게 다 넣어줬고 전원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주 귀여운 소리와 함께 약간 이렇게 나오는데 한번 파란 장미를 샀거든요. 갑자기 웬 파란 장미냐 싶으실 수도 있는데 이거는 좀 솔직히 사심으로 산 건데 <laughs> 왜 샀냐면 제가 그 블루록의 미하엘 카이저라는 친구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 친구 목에 파란색 장미 타투가 있어요. 그리고 파란색 장미의 꽃말이 뭔지 아십니까? 불가능이란 없다 라고 합니다. 향은 장미와는 거리가 먼 그런 향이 나기는 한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테무 제품들 하울 영상, 리뷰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그리고 유튜브로는 제가 테무깡 영상 이런 거를 좀 많이 찾아보기는 했지만 제가 이렇게 직접 사보는 거는 또 처음이었는데 가격 대비 이렇게 질이 좋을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너무 놀랐던 것 같아요. 꼭 코드 입력하셔가지고 13만 원어치 쿠폰팩 받으시고 그리고 최대 90% 할인가로 꼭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제가 생각해도 너무 알찼고요. 여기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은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